매직 존슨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연히 농구 코트 위의 마법사, 그 모습이겠죠? 그런데요, 진짜 마법은 사실 그가 코트를 떠난 다음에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농구 스타가 억만장자 사업가가 됐으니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건 그의 수많은 성공 스토리 중에서도 가장 좀 의외라고 할 수 있는 한 수, 바로 그의 은퇴 설계 전략입니다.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
한번 보세요. 그의 사업 포트폴리오, 이건 뭐 거의 제국 수준입니다. 스타벅스, LA 다저스, NFL 구단까지. 이름만 들어도 정말 화려하잖아요? 그런데 이 목록을 쭉 보다 보면 어? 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한가운데에 전혀 다른 성격의 회사가 딱 자리 잡고 있거든요. 바로 생명보험사 equitrust입니다. 아니, 커피랑 스포츠 사업을 하다가 갑자기 보험이라니 좀 뜬금없지 않나요? 이 어색한 조합 뒤에 과연 어떤 진짜 전략이 숨어 있는 걸까요?
자, 바로 이 질문. 여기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가 매직 존슨의 눈으로 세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주목한 건 화려한 브랜드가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조용히, 하지만 정말 거대한 돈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금융상품의 핵심, 바로 연금이라는 세계였습니다. 지금부터 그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매직 존슨이 투자한 그 회사의 중심에는 바로 이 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연금이라고 하면 아휴, 뭐 복잡하고 나랑은 좀 먼 얘기 같고 그렇게 느끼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요, 이건 바로 나만의 평생 월급을 만드는 설계도 같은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자, 한번 보시죠.
이런 상품이 약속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평생 마르지 않는 소득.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거기에 올라타서 수익을 좀 내고 반대로 시장이 팍 꺾여도 내 원금만큼은 안전하게 지켜지는 거죠. 일종의 하이브리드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상승의 기회는 잡으면서도 하락의 위험은 피한다. 굉장히 스마트한 전략이죠.
equitrust가 내건 문구를 보면 이래요. 고객이 평생 소진되지 않을 소득 흐름을 확보하도록 돕습니다. 이게 그냥 듣기 좋으려고 하는 마케팅 문구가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은퇴를 앞둔 모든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바로 내가 가진 돈이 나보다 먼저 수명이 다하는 상황이거든요. 이 상품은 바로 그 두려움에 대한 직접적인 해결책을 약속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멋진 약속이 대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그 비밀은 아주 독특한 개념에 숨어 있는데 바로 두 개의 주머니입니다. 이 두 개의 주머니가 각각 어떻게 다른지 이것만 이해하시면 이 상품의 핵심을 꿰뚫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가치가 있는데요. 이걸 쉽게 주머니라고 생각해 볼게요. 왼쪽에 적립 가치는 말 그대로 내 실제 현금 통장, 내 돼지 저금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오른쪽에 소득 기준액은 좀 달라요. 이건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돈이 아니라 미래에 받을 내 월급을 계산하기 위한 일종의 계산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계산기 위에 찍히는 숫자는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매년 약속된 이율로 꾸준히, 그것도 훨씬 빠르게 불어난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이 숫자의 유일한 목적은 딱 하나, 미래에 당신에게 줄 월급을 최대한으로 불려넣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실제 상품을 예로 들어서 한번 보죠. 에퀴트러스트의 마켓 퓨처 인컴 인덱스라는 상품이 과연 이 두 개의 주머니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그 미래 월급 계산기가 어떻게 마법처럼 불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10만 달러를 넣었다고 쳐요. 그럼 넣는 그 순간 바로 10% 보너스가 붙어서 11만 달러에서 시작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 10년 동안은요, 시장에 막 폭락을 하든 폭등을 하든 전혀 상관없이 매년 8% 복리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이야, 이게 바로 예측 가능한 성장의 힘이죠.
네, 그럼 이 상품이 다른 경쟁 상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 건 이게 다릅니다 하고 내세우는 장점은 과연 뭘까요?
자, 첫 번째 무기는 바로 이겁니다. 10% 보너스. 그러니까 계약 딱 하자마자 내 미래연금을 계산하는 그 기준 금액이 10% 뻥튀기 돼서 시작하는 거예요. 출발선부터 다른 사람들보다 저만치 앞서 나가는 효과죠.
그리고 두 번째 핵심 무기, 바로 8% 확정 성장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롤러코스터 같은 주식시장에 내 소중한 은퇴 계획을 그냥 맡겨두는 게 아니라 적어도 첫 10년 동안은 철저하게 예측 가능한 길로 가도록 보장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불확실성을 그냥 제거해버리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 진짜 스마트한 부분은 바로 이 수수료 구조에 있어요. 보통 다른 상품들은요, 아까 그 8%씩 막 불어나는 월급 계산기 금액, 즉 큰 금액에다 수수료를 매기거든요. 근데 이 상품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더 작은 실제 현금 통장에만 수수료를 떼갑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고객의 실제 자산을 최대한 지켜주라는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사실 은퇴하고 나서 걱정되는 게 어디 돈 문제뿐이겠어요? 이 상품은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혼자 남게 될 경우 혹은 갑작스런 병으로 간병이 필요해질 경우 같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까지요. 그러니까 은퇴 생활 중에 닥칠 수 있는 여러 위험에 대해서 든든한 안전망을 하나 더 쳐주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잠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요. 이 equitrust라는 회사와 상품이 전체 보험 산업 안에서 과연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아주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에퀴트러스트의 신용등급 뭐 A++ 이런 최고 등급은 아니에요. B++죠.
하지만 그 옆에 있는 지급 여력 비율을 한번 보세요. 이게 뭐냐면 실제로 고객한테 보험금을 지급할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를 보여주는 수치거든요. 무려 110%입니다. 업계 최고 회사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등급보다 속이 훨씬 탄탄하다, 이걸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해 보이는 구조와 숫자들, 이게 전부 다 가리키고 있는 목표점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안정성이에요. 아마 매직 존슨도 바로 이 점을 본 게 아닐까요? 화려한 스포츠 세계와는 정반대에 있는 이 조용한 산업에서 그는 바로 이 안정성이라는 거대한 기회를 발견한 거죠. 자, 오늘 매직 존슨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은퇴 설계의 한 부분을 깊숙이 들여다봤는데요. 이제 이 질문은 고스란히 우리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예전처럼 회사가 내 평생을 보장해주던 시대는 이제 끝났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만의 평생 월급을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